안녕하세요, 거북이입니다. 제가 평범해 보이지만 사실 저는 닌자 거북이인데요. 지금 제 칼과 초록색 옷을 잃어버려서 이곳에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요. 이 친구들은 그냥 거북이고요. 저 혼자만 닌자 거북이입니다. 분명 여기에 오면 위기에 빠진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불이 나게 달려왔는데요. 갑자기 커다란 뜰채가 저를 향해 날아오더니 제가 이곳에 갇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이곳에 갇혀 있을 시간이 없는데요. 저는 곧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접경지대로 날아가야만 합니다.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굉장히 지구에 위협을 가하고 있거든요. 제가 얼른 가서 해결을 해줘야 하는데 이렇게 어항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물론 주인이 밥을 제때제때 주니 크게 불만은 없는데요. 그래도 지구의 안전이 우선 아닐까요? 최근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도대체 지구 어느 곳에서 위험에 빠진 사람들이 저를 원하는지 제가 알 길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 조회수도 꽤 됩니다. 이제 2,000명이 조금 넘었는데요. 과연 어떻게 해서 그 많은 숫자를 모았는지 정말 제가 생각해도 신기할 따름입니다. 한 달에 얼마를 버냐고요? 그건 비밀인데요. 제 생각에는 그냥 밖에 나가서 폐휴지를 줍는 것이 수익으로 치면 훨씬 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즐겁고 재미있는 삶의 활력소가 되는 방편일 뿐이지 돈벌이 수단으론 택도 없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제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을 기록해 두는 것만으로도 저는 유튜브 하는 게 굉장히 즐거운데요. 하지만 저의 원래 유튜브를 하는 목적은 위험에 빠진 지구인들을 구해주기 위해서이니까요. 저는 구독자나 조회수에 그렇게 연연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구독자가 2,000명인데 왜 조회수는 50을 넘기기 힘들까요? 그건 아마 제 콘텐츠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 만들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꼭 유튜브가 아니더라도 위기에 빠진 사람들을 보시면 꼭 저에게 삐삐를 쳐주세요.
그럼 제가 세상 어디라도 달려가서 여러분들을 위기에서 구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어서 빨리 제 초록색 옷을 찾아야 하는데요. 주인이 어디에 감춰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들이 선녀와 나무꾼도 아닌데 말이죠. 어쨌든 저는 이곳에서 빨리 탈출을 감행해서 위험에 빠진 지구인들을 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위험에 빠지면 꼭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